안녕하세요, 자비업단 여러분. 이번에 할 게임은 고전명작 게임, 고인물 아니면 엔딩 보기 어렵다고 하는 테라리아입니다. 숲, 눈지대, 사막, 정글, 오염지대, 그리고 지옥 등 다양한 지역에서 수많은 몬스터들을 물리치며 생존을 해야 하는데요. 전 이 혹독한 환경에서 백 일 동안 보스를 잡으면서 생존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냥 생존하기보다는 최강 무기인 제니스까지 도전해보겠습니다. 캐릭터 이름은 자비엠, 세계는 이세카이로 하겠습니다. 일단 생존의 정석인 나무부터 캐볼 겁니다. 집을 지어야 하거든요. 일단 작업대를 중앙에 한 개 만들고 통나무 집으로 방은 여섯 개를 만들려고 합니다. 잘못 지었다는 걸 다음날이 돼서야 알아버렸다는 사실. 첫 번째 밤이 찾아왔습니다. 집을 다 못 지었는데 좀비들이 몰려오네요. 가이드군을 믿었지만 문을 계속 열어서 암살당해버린 슬픈 현실. 죽는 걸 가이드하는 놈인가? 탐사를 나가기 전 나무검과 나무 방어구를 맞췄습니다. 일단 숲속 지하로 갈 건데요. 여기를 탐사하면서 광석과 상자를 파밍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탐사는 허탕이네요. 일단 지형부터 밝히기로 했습니다. 테라리아는 많은 지형이 있는데 일단 사막 지역과 정글 지역을 찾았네요. 템이 갖춰지면 첫 번째 보스인 크툴루의 눈의 소환템인 수상해 보이는 눈이 나오는 사막 지역을 탐사해야 하기 때문에 미리 찾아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남은 시간은 집 지하로 내려가면서 광질을 했네요. 용광로를 만들면서 구리주개랑 납주개를 만들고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역시 광석은 지하 통로에 많은 것 같아서 다시 처음에 갔던 숲 던전으로 들어갔습니다. 역시 날 그냥 내버려 두지 않는군요. 처음부터 백금 광석을 찾았습니다. 첫 지역부터 백금이 나왔었나? 오늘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바로 밑에 백금 광석, 그리고 철로 위에서도 찾았습니다. 백금 방어구 가자! 혹시 모르니 텅스텐 광석도 보이는 대로 캤네요. 내려가다 보니 파란 지역으로 떨어졌습니다. 몹 두 마리에게 죽었습니다. 귀한 포션 아꼈다고 생각해야겠네요. 지금까지 캔 광석들을 전부 주개로 만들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캤네요. 난모루를 한 개 만들고 백금 곡괭이와 도끼, 그리고 텅스텐 투구와 검을 만들었습니다. 몇 개 못 만드네? 바로 죽은 곳으로 돌아와 아까 못 캐던 크림테인 광석을 캤습니다. 나중에 피일 도사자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재료이니 보이는 대로 캤네요. 텅스텐 갑옷을 한 개 더 만들고 이제 사막 지역으로 갑시다. 숲 던전과 달리 사막 던전은 난이도가 확 올라가는 구역입니다. 특히 선인장 함정으로 잘 죽는 곳이에요. 텅스텐으로 깔맞춤하고 온 거라 몹들은 많이 안 무서운데 함정으로 계속 죽네요. 모래에 깔려 압살을 당해버렸네요. 역시 사막은 무서운 곳입니다. 계속 죽으면서 내려가다 보니 바스트 동상을 찾았습니다. 터치 시 방어력 버프를 주는 고마운 녀석이죠. 수상해 보이는 눈을 사용해서 첫 번째 보스인 크툴루의 눈을 잡으려고 했으나 낮에는 소환이 안되나 봅니다. 다시 사막 던전으로 들어가서 탐사를 계속했습니다. 다행히 백금광석이 잘 나오는군요.
철호를 발견했습니다. 지도를 보니 숲던전 밑으로 연결되어 있더군요. 집으로 돌아와 백금 헬멧과 사슬 갑옷으로 교체하고 무기는 피해 도살자로 맞췄습니다. 드디어 보스를 영접할 준비를 마쳤네요. 하이는 언제 바꾸지? 드디어 마주한 크툴루의 눈. 백금으로 무장한 저에게는 너무나 쉬운 상대였습니다. 거기에 도살자의 출혈디까지. 이 페이즈. 눈동자가 이빨이 되어서 덤비네요. 돌진 공격 세 번 후에 빙빙 도니까 타이밍 봐서 혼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보스 클리어. 이대로만 나와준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 보스가 있는 오염지대로 왔습니다. 곡괭이로 깨지지 않으니 폭탄 발사. 두 번째 보스인 쿠툴루의 뇌는 맵의 끝에 있는 크림슨 하트를 세 개 부수면 소환되는데요. 폭탄으로 야무지게 날려줍니다. 이제 두 번째 보스인 쿠툴루의 뇌와 전투입니다. 근접인 저에게 첫 번째 쫄들이 너무 어려웠네요. 어찌저찌 일 phase를 넘겼습니다. 이 페 시작. 본체의 심장이 뇌에서 나오네요. 공격을 받으면 순간이동을 하는 녀석인데 잘 버티다가 몸통 박치기로 죽었습니다. 딸피만 남긴 채. 돌아오니 보스 드롭템인 생체 조직이 있길래 보스가 도트질로 죽었다고 생각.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크림테인 주개와 생체 조직을 사용해서 진햇빛 갑판과 비늘 갑옷을 맞추고 헬멧은 나중을 기약했습니다. 이제 정글로 가야 하는데 정글의 보스인 여왕벌은 근거리인 저에게는 너무 힘든 상대라 일단 하늘섬으로 가서 스타퓨리를 먹어서 상대할까 합니다. 테라리아에는 세계수같이 큰 나무가 한 개 있는데요. 거기에 토대를 만들어서 이동할까 했지만 하피가 너무 많이 나와서 계속 죽었습니다. 그렇게 계속 죽으면서 나아가니 첫 번째 하늘섬을 발견했네요. 상자를 까보니 꽝이었습니다. 내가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죽었는데. 계속 진행하다가는 하늘에서 평생 살 것 같아서 포기하고 사막 던전에서 중력 포션을 먹기로 했습니다. 안동봇이 많았거든요. 드디어 중력 포션을 먹었습니다. 이제 하늘섬으로 가는 게 편해질 것 같네요. 일단 하늘섬에서 먹을 건 두 가지인데 제발 한 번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오른쪽으로 갔으니 이번엔 왼쪽으로 가보기로 했네요. 궤도 진입도 한 번 해주고 첫 번째 하늘섬에 도착했습니다. 두 개 중에 첫 번째인 말굽을 손에 넣었습니다. 낙사가 많은 테라리아에서 낙사 피해 무효화는 필수나 다름없는 아이템이죠. 두 번째 하늘섬은 꽝. 세 번째 하늘섬에 도착했습니다. 제발 스타퓨리 있어라. 아쉽게 꽝이네요. 네 번째 하늘섬에 도착. 이번에도 스타퓨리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버프 시간이 다 돼서 내려온 다음에 왼쪽으로 계속 가봤는데 바다가 나오는 것 같으니 오른쪽에 잘 모셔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중력 포션을 먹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집으로 돌아와서 아이템을 정리하고 낙사 무효화를 쓰기로 했습니다. 무식한 방법으로 밧줄로 올라간 다음에 점프를 했네요.
단순하지만 효과는 있었습니다. 고블린 부대가 집에 쳐들어왔다고 해서 디펜스를 했습니다. 저 가이드는 계속 문을 열어줘서 화살을 다 맞고 다녔네요. <laughs> 잘 죽었다. 고블린 부대를 물리쳤네요. 마법사들이 순간이동을 해서 좀 짜증났습니다. 밧줄이 모자라서 덩굴 밧줄을 캔 다음에 다시 점프 노가다를 시작했네요. 드디어 한 개 찾았습니다. 하지만 호수에 있는 하늘섬이었네요. 하늘섬 바닥에 구멍을 좀 뚫어주고 오른쪽으로 점프. 하늘섬 한 개 더 찾았습니다. 여기에는 반드시 스타퓨리가 있을 겁니다. 보고 싶었다 친구야. 이제 스타퓨리도 있으니 여왕벌을 잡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집으로 돌아와서 정리하고 정글로 갑시다. 정글은 사막에 비하면 너무나 편했습니다. 일단 함정이 별로 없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여기서는 초목의 검을 만들어야 하는데 정글 포자 열다섯 개와 독침 열두 개로 만들 수 있습니다. 정글 포자는 바닥에 빛나고 있으니 쉽게 얻을 수 있고 독침은 날아다니는 벌들을 처리하면 구할 수 있습니다. 탐사하다 보니 왼쪽에 핑크색으로 빛나는 곳을 발견했네요. 역시 남자의 색은 핑크지. 하트가 세 개나 있었습니다. 오기 잘했네요. 벌집을 발견했습니다. 여기서 유충을 없애면 여왕벌이 소환됩니다. 하지만 아직 초목의 검 재료를 다 안 모아서 탐사를 이어갔네요. 유적을 발견했습니다. 일단 인벤 정리를 하기 위해 집으로 귀환하고 진홍빛 해면을 맞추려고 보니 리스트에 없습니다. 뭔가 이상해서 오염지대에 다시 가서 크툴루의 뇌와 한 번 더 전투를 했습니다. 어느 정도 스펙이 쌓였는지 너무 쉽게 클리어가 가능했네요. 스타퓨리의 맛을 봐라. 보스 컷! 이때 크툴루의 뇌 마스크를 보고 눈치챘습니다. 처음에 보스를 죽인 게 아니었다는 걸. 이제라도 죽였으니 다행이네. 이제 진홍빛 해면을 맞추고 보스를 잡으러 가봅시다. 여왕벌은 돌격 세 번과 침속이 두 가지 패턴이 있었는데 템을 어느 정도 맞춘 상황이라 상대하기 편했습니다. 보스 컷! 보스한테서 양봉가가 나왔네요. 이제 정글에는 볼일을 다 마친 것 같습니다. 유적 입구도 찾았는데 함정 때문에 죽었네요. 아직 들어갈 수 없는 곳인 것 같습니다. 함정 나오는 곳에 블록으로 막아놓고 던전으로 갑시다. 던전은 입구가 항상 왼쪽에 있기에 왼쪽으로만 가시면 돼요. 도착하니 엔피씨가 있길래 눌렀더니 저주에서 해방시켜달라고 하네요. 바로 네 번째 보스인 스켈레트론과 전투. 싸대기와 헤드뱅뱅이 아프긴 했지만 스타퓨리로 상대하니 쉽더군요. 일단 양팔을 없애고 머리 공격, 보스 컷! 이제 던전에 입장했습니다. 여기서는 딱 한 개 무라마사만 먹으면 됩니다. 몹들을 잡아서 상자 열쇠를 얻어서 열면 되는데요. 전 그냥 한자리에서 몹들을 계속 사냥하고 집으로 귀환한 다음에 다시 내려오면서 상자를 까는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무라마사 겟도! 바로 집으로 귀환하죠. 이제 노멀 마지막 맵인 지옥으로 떠나봅시다. 집 아래쪽으로 쭉 내려왔네요. 그래야 빨리 도착하거든요. 중간에 용암지대가 보이길래 위에서 낙수를 시켰습니다. 숙여서 깼도! 이제 지옥에 도착했네요. 오자마자 몹들이 저를 마중 나와주네요. 일단 지옥 속을 열심히 캡시다. 지옥 속을 캐면 용암도 나오니 조심하세요.
지옥에서 가져온 용광로와 작업대를 설치하고 불타는 대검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사막 쪽에서 봤던 저주받은 제단에 가서 지금까지 먹었던 피어의 도살자, 무라마사, 초목의 검, 불타는 대검을 조합해서 노멀 최강검 밤의 칼날을 만들었네요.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칼이라니 너무나 멋집니다. 이제 다섯 번째 보스인 살해벽에게 도전해볼까요? 준비하는데 시간이 너무 걸렸습니다. 이 보스는 돌진을 해오기 때문에 토대를 깔아놔야 하거든요. 자, 보스 소환! 무기가 좋아서 그런지 쉽게 진행이 됐습니다. 눈 두 개와 입 한 개인데 눈은 레이저를 쏘고 입은 그냥... 망치? 보스 쉽게 컷! 보스를 잡으면 완성의 망치를 주는데 저주받은 지역으로 가서 이걸로 저주받은 제단을 부수면 코발트, 오리칼쿰, 티타늄의 축복을 받게 돼요. 이제 코발트를 캐러 가봅시다. 이제 바닥에 코발트가 생성됐네요. 파란 게 예쁘네. 아직 오리칼쿰은 캐지지 않나 봅니다. 코발트 셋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퀸 슬라임을 잡으러 신성지역으로 가봅시다. 신성지역에 있는 보석동굴에 가면 젤라틴 수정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소환템이라서 먹으러 가야 합니다. 신성지역으로 가려고 땅을 팠는데 검이 꽂혀있는 장소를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엑스칼리버? 엑스칼리버는 아니었고 마법의 검이었습니다. 가장 걱정했던 검이었는데 너무 쉽게 찾았네요. 갑자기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마법의 검이 중형지역에 두 개 정도 있다고 하는데 다 같은 높이일지 무작정 오른쪽으로 파봤습니다. 코볼트 드릴을 만들었습니다. 곡괭이질을 하니 너무 느리더라고요. 실험을 위해서 다시 오른쪽으로 청소를 한 개 더 찾았습니다. 역시 같은 높이에 있었네요. 높이는 지하 영에서 십 사이에 분포되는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이 찾으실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이제 다시 젤라틴 수정을 먹고 퀸 슬라임을 잡으러 가봅시다. 신성지역에서 젤라틴 수정을 사용하면 퀸 슬라임이 깨어났습니다 라는 문구가 뜨면서 등장합니다. 일 트 시작! 슬라임 공격과 찍기 공격에 그냥 당해버렸네요. 역시 하드 모드라서 밤의 칼날로는 소용이 없었습니다. 노멀을 하는 동안 무기만 구해온지라 액세서리를 맞추지를 않아서 액세서리부터 맞추기로 했습니다. 일단 종결 신발이라는 테라스파크 장화부터 맞춰보죠. 지옥에서 먹은 마그마스톤을 쉬머라는 산신령에게 바쳐서 용암의 부적을 먹고 뼈속 두개골과 합쳐서 만들려고 했는데 고블린 땜장이가 파는 땜장이의 작업대가 필요한가 봅니다. 시작부터 힘드네. 일단 땜장이를 모셔올 집부터 만들어 봅시다. 집 짓고 있는데 갑자기 킹 슬라임이 튀어나왔습니다. 이 역시 보스라서 처리해야 합니다. 노멀 쪽 보스라서 그런지 손쉽게 컷! 이제 고블린 땜장이를 찾으러 가봅시다. 고블린 땜장이는 고블린 부대를 클리어한 후 주변에 묶인 채로 스폰됩니다. 전 전에 가이드를 죽인 고블린 부대를 처리한 적이 있기 때문에 나올 것 같네요. 땜장이가 잘 나온다는 던전으로 가봅시다. 이제 나왔네요. 있어도 함정 쪽에 있냐.
바로 풀어주고 로켓장화와 땜장이의 작업대를 구입했네요. 이제 molten 부적을 만들고 지옥에서 먹은 흑요석 장미와 수정 부츠를 합쳐서 용암 장화를 만들었네요. 그리고 헤르메스 부츠와 로켓 부츠를 합쳐서 유령의 부츠를 만들었습니다. 이건 차고 다녀야지. 다음은 정글에서 나무 상자에 있는 바람의 팔찌를 파밍하고 aglet은 아무리 뒤져도 못 찾아서 맵을 새로 판 다음에 던전에서 먹었네요. 이거 잘 나온다고 한 사람 누구야? 이제 aglet과 바람의 팔찌 그리고 유령의 부츠를 합쳐 정광석화 부츠를 만들었습니다. 이걸 신성지역 파밍하다가 먹은 아이스 스케이트랑 합쳐 서리불꽃 부츠를 만들었네요. 전에 만든 용암 장화랑 서리불꽃 부츠를 합체 공격급 부츠인 테라스파크 부츠 완성이네요. 이제 장갑을 만들어 가봅시다. mimic이 잘 나온다고 하는 지옥으로 왔습니다. mimic에서 거인의 장갑을 먹어야 하는데요. 이게 정말 중노동입니다. 제 유튜브에 스토리 영상을 켜놓으시고 보시면서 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내돈내산 광고. 드디어 거인의 장갑이 나왔네요. 현실 시간으로 세 시간 좀 넘은 것 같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정글에서 먹은 야수의 발톱과 합쳐 힘의 장갑을 만들었네요. 이제 기계 장갑을 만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재료는 복수자의 휘장이 필요한데 세 종류의 기계 보스를 잡고 공포, 시야, 힘의 영혼 다섯 개씩과 살해벽에서 먹은 직업별 휘장을 합쳐서 만들 수 있네요. 전 그것도 모르고 살해벽만 계속 잡았네요. 미안. 기계 보스 중 한 녀석인 트윈스를 잡아봅시다. 보스 시작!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전 네 시가 돼서 칼퇴근해버린 보스. 어차피 밤에만 나오는 보스라 정글에서 생명력 과일을 먹으러 갔습니다. 과일 한 개도 못 먹고 트윈스랑 이 차전 시작! 무기를 바꿔봤지만 역시 힘든 상대입니다. 방어구를 오리칼꿈 세트으로 바꿔야 할 것 같네요. 이제 오리칼꿈 풀 세트입니다. 다시 보스랑 삼 차전 시작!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하... 왠지 하드 모드는 빡센 것 같습니다. 일단 급하게 생각하지 않고 날개부터 얻으러 신성지역으로 갔습니다. 요정의 가루를 얻어야 하거든요. 가루 파밍 중 얼음 mimic한테서 프로스트 브랜드라는 칼을 얻었습니다. 어? 이거 될 것 같은데? 이제 집 위에 작업장을 간단하게 만들고 비행의 영혼을 얻어봅시다. 요정의 가루 구십구 개와 비행의 영혼 스무 개를 모아서 그나마 얻기 쉬운 요정의 날개를 얻었네요. 귀엽나요? 다시 트윈즈랑 사 차전 시작! 이제 그만 만나자. 확실히 거리를 벌리면서 싸우니까 상대할 만하네요. 전 화염을 뿌리는 녀석부터 처리했습니다. 둘 다 이 패로 들어가면 머리 아프거든요. 보스 컷! 하늘은 절 버리지 않고 무기를 내려주셨나 봅니다. 기계 보스를 잡았으니 이제 다시 지옥으로 갑시다. 날개를 바꾸고 싶거든요. 악마를 잡아서 화염 깃털을 손에 넣었습니다. 비행의 영혼 스무 개를 파밍하고 화염의 날개를 손에 넣었습니다. 이게 더 예쁘네. 이제 하드 모드의 아픔을 알려준 퀸 슬라임을 처리하러 갑시다. 플랫폼을 기계 설치하고 퀸 슬라임과 이 차전 시작. 확실히 거리를 둬서 공격해서인지 저한테 손을 못 쓰네요. 이 패 시작. 날개를 펄럭이면서 날아다니는데 생각보다 속도가 있습니다. 거리를 최대한 벌리면서 진행을 해보죠. 보스 컷!
아까의 복수를 마쳤습니다. 퀸 슬라임을 탈 것이 안 나와서 다시 삼 차전 시작. 젤라틴 안장을 손에 넣었네요. 파괴자를 잡을 때 쉬울 것 같습니다. 밤이 될 때까지 정글로 가서 생명력 과일을 파밍해봐요. 이제 파괴자와의 전투. 통통 튀는 슬라임이 바닥에서 절 보호해줘서 너무 편했습니다. 소환하는 쫄들을 해치우면서 차근차근 공격합시다. 쫄이 주는 하트가 더 필요했어요. 보스 컷! 정말 프로스트 브랜드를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사랑해요. 이제 신성세수로 맞추고 스켈레트론 프라임을 상대해봅시다. 기존 스켈레톤의 상위 버전인데 팔이 네 개네요. 헤드뱅뱅을 할 때에는 머리에서 뿔이 나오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상대법은 같으니 일단 손부터 처리하죠. 보스 컷! 이제 신성한 주괴로 엑스칼리버를 만들어 봅시다. 써봤는데 아직은 프로스트 브랜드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이제 세 개의 영혼을 합쳐서 복수자의 휘장을 만들고 힘의 장갑과 합체, 기계 장갑을 손에 넣었습니다. 기계 장갑과 마그마스톤을 합체, 화염 건틀렛을 완성했네요. 종결 악세는 신발하고 장갑 두 개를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밤의 칼날을 세 개의 영혼과 합체, 진정한 밤의 칼날을 손에 넣었습니다. 고마웠다 브랜드. 진정한 밤의 칼날은 전방으로 둥근 검날을 발사하므로 앞으로의 사냥이 편해질 것 같네요. 이제 티타늄 광석을 파밍하고 지옥에서 캐온 지옥 용광로와 티타늄 광석을 합체시켜 티타늄 용광로를 만듭시다. 티타늄 주괴로 만들려면 필요하거든요. 야무지게 티타늄 곡괭이를 한 개 flex 했습니다. 대본 저금해서 왜 쓸데없는 곡괭이를 만들었는지. 이제 정글로 플랜테라를 잡으러 가볼까요? 플랜테라는 플랜테라 전구라는 걸 곡괭이로 부수면 소환됩니다. 다행히 전에 마법검 실험한다고 파놓은 굴에 생겨있네요. 그것도 두 개나. 빠르게 옆에 플랫폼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일 트 시작. 일 페는 이동하면서 침 쏘는 게 달아 상대하기 편했습니다. 이 페 시작. 갑자기 팔 같은 게 마구 생겨나는데요. 당황했다가 죽었습니다. 바로 이 트 시작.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상대하니 쉬운 상대였네요. 보스 컷. 이 보스에게는 전에 못 들어갔던 사원의 열쇠를 주는데요. 야무지게 챙겨놓습니다. 하지만 정작 먹어야 할 시들러가 안 나왔네요. 주변을 찾아봤지만 다음을 기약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사원으로 가서 무수한 함정들을 뚫고 지하로 내려가면 리자드 제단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일단 바닥이 안 보일 정도의 위치에 플랫폼을 설치하고 내려오면서 먹은 리자드 동력 전지, 일명 건전지를 여기에 넣으면 다음 보스인 골렘이 소환됩니다. 일 트 시작! 일 페는 입에서 화염탄, 양손은 로켓펀치를 날리는데요. 펀치가 매서우니 조심해서 상대하시면 돼요. 피가 삼분의 이가 되면 갑자기 고개를 돌리면서 입에서 레이저를 쏩니다. 이것도 생각보다 아프니 피하면서 공격하시면 돼요.
대략 피가 삼분의 일이 되면 갑자기 머리가 분리되기 시작하는데요. 머리는 레이저를 쏘고 몸통은 방방 뛰어다닙니다. 레이저를 요리조리 피하시면서 몸통만 집중 공격을 합시다. 보스 컷! 골렘에게서 먹어야 할 게 모든 광석을 다 캘 수 있는 픽쇼와 나중에 만들 악세의 재료인 태양의 돌이 필요한데 둘 다 안 나왔네요. 다시 리트해야겠네요. 집에서 정리하고 돌아오는 길에 플랜테라 전구가 있길래 잡았는데 운 좋게 먹어야 할 검인 시들러를 손에 넣었습니다. 오늘 일진이 좋네. 아, 골렘을 소환하는 꿀팁. 여기서 lizard를 잡으면 이 퍼센트로 건전지를 준다고 하니 저같이 많이 잡을 경우 계속 잡으셔야 합니다. 플랫폼 위에 있으면 아래에 계속 소환돼요. 게이드. 삼 트째에 태양의 돌을 먹었네요. 십삼 트째에 픽쇼를 손에 넣었습니다. 내가 이래서 티타늄 곡괭이를 왜 만들었는지 몰랐다고. 픽시오는 테라리아의 모든 광석을 캘 수 있는 각가템이니 꼭 챙기시기 바래요. 이제 밖에 있는 녹조류 광석을 캐볼까요? 정글에서 밑으로 쭉 내려와서 용암지대로 가면 많아요. 집으로 와서 녹조류 주개를 만들고 엑스칼리버랑 합체, 진정한 엑스칼리버를 손에 넣었습니다. 반짝반짝 이쁘네. 이제 방어력을 올릴 때가 된 것 같아서 녹조류 광석을 더 모은 다음에 거북이 셋을 만들고 골렘을 잡으면서 먹은 딱정벌레 껍질로 딱정벌레 셋으로 맞췄습니다. 가면라이더 같네. 지금까지 만들 수 있는 최고의 방어력을 자랑함으로 꼭 차야 합니다. 갑자기 하늘이 검해지면서 일식이 찾아왔네요. 그리고 나타난 일식의 보스 모스론. 보스라고 하지만 지금까지 스펙을 많이 올려놔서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모스론을 처리하면 확률적으로 부러진 영웅의 검을 드랍하는데 이걸로 진정한 밤의 칼날과 진정한 엑스칼리버를 합체 테라 블레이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앞으로 보스에게 다 써야 하는 티어급 무기인데요. 만약 일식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골렘이 있는 사원에서 lizard를 잡으면서 먹을 수 있는 태양의 서판 조각을 여덟 개 모아서 태양의 서판으로 만든 다음에 아침에 쓰시면 됩니다. 쉽죠? 이제 방어구와 무기를 손에 넣었으니 액세서리를 한 개 더 만들려고 합니다. 천상의 조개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아까 골렘한테서 먹은 태양의 돌과 일식 때 나오는 뱀파이어를 잡아 달의 돌을 합쳐 천상의 돌, 블러드문 때 나오는 늑대인간에게서 달의 부적과 또 일식 때 나오는 웹툰의 조개를 합쳐 달의 조개, 이 천상의 돌과 달의 조개를 합치면 천상의 조개가 되는데요. 전 아까 일식 때 웹툰의 조개를 먹어서 달의 돌과 부적만 먹으면 되네요. 밤에는 사원으로 가서 태양의 서판을 만들고 낮에는 일식을 만들어서 작업을 했습니다. 일식이 끝나자마자 주변이 빨개지더니 블러드문이 발생했습니다. 늑대인간 빨리 와라! 전 운 좋게 한 번에 나왔네요. 그것도 두 개나. 이것이 뉴비 버프인가? 이제 일식만 노리면 되겠네요. 낮에는 일식을 하지만 밤에는 할 게 없어서 유에프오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하늘선 높이쯤에 서성거리며 외계인이 저를 스캔하고 빨개진 상태로 날아가 버립니다. 그리고 뜨는 화성인들의 침공 소식. 집으로 돌아와서 웨이브를 막아봅시다. 그리고 나타난 화성인의 우주선.
화성인의 우주선에서 인플럭스 웨이버를 먹어야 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것도 노가다입니다. 전 그렇게 낮에는 일식, 밤에는 화성인 침공에 이십사 시간 무한 노가다를 해야 했습니다. 우주선에서 우주선 열쇠를 얻었습니다. 하늘을 비행할 수 있는 멋진 탈 것이에요. 다음 일식에서 망할 박쥐놈이 드디어 달의 돌을 떨궜네요. 이제 태양의 돌과 달의 돌을 합쳐서 천상의 돌, 달의 부족과 넵툰의 조개를 합쳐서 달의 조개, 이 두 개를 합쳐서 종결악세 마지막인 천상의 조개를 손에 넣었네요. 이제 악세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인플럭스 웨이버를 먹었습니다. 이제 화성인 침공을 안 해도 되겠네요. 이제 던전으로 갑시다. 거기서 몹들을 잡으면 일정 확률로 심령체라는 것이 드롭되는데요. 심령체와 호박 그리고 신성한 조개를 합쳐 호박 메달을 만들 수 있습니다. 호박은 선인장을 따서 심어에게 던지면 호박을 얻을 수 있어요. 이걸로 밤에 펌킨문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펌킨문의 보스 호박단. 이 보스에게서 기수의 검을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leash가 길기 때문에 조심해서 잡으셔야 돼요. 집에서 정리하는데 해적들이 도착했다는 메시지와 함께 해적 침공이 시작됐네요. 모든 보스를 처리하고 싶은 마음이었기에 해적지도 파밍은 안 해도 되겠네요. 어느 정도 막으면 해적 침공의 보스 플라밍 더치맨이 나옵니다. 솔직히 말할 게 없어요. 그냥 쉽습니다. 웨이브가 끝나면 금색 장식물들을 주네요. 인테리어 이벤트인가? 펌킨문만 하기에 낮 시간이 비니 다음 보스인 미치광이 이교도를 처리하러 왔습니다. 던전 입구에서 이교도 네 마리가 수상한 짓을 벌리는데요. 가볍게 처리해주면 보스 등장. 미치광이 이교도는 불, 얼음, 전기, 그리고 소환수를 사용하는데요. 지금까지 스펙이면 충분히 잡을 수 있는 녀석입니다. 손쉽게 컷! 그럼 고대의 머니플레이터를 떨구면서 세 개의 네 개의 천상의 기둥이 소환되는데요. 주변 몹들을 백 마리 처리하면 보호막이 깨지면서 몸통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저같은 테린이들을 위한 팁! 네 개의 보호막을 제거하는데 몹들이 너무 아파요. 공중전은 하지 마시고 바닥에 구석자리를 차지한 다음에 공격하시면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소성당의 기둥, 태양의 기둥, 평온의 기둥, 소용돌이의 기둥 이렇게 네 개의 기둥을 제거하면 파멸이 임박했다는 메시지와 함께 드디어 최종 보스인 문로드가 출현합니다. 드디어 일 트 시작! 뭐 말해 뭐합니까? 이걸 정말 깨라고 만든 건지 싶을 정도의 난이도를 자랑했습니다. 특히 이마에 레이저를 피하냐 안 피하냐가 관건입니다. 일 트는 당연히 못 깼네요. 이제 낮에는 문로드, 밤에는 펌킨문을 하기로 정하고 최강무기 제니스를 위한 무한 노가다를 진행했습니다. 문로드에게 데미지가 진짜 안 들어가서 데미지가 높은 여명을 만들었습니다. 다시 보스 시작! 역시 실패! 하지만 감을 잡은 것 같아서 천상의 인장을 만들고 바로 리트 시작! 삼 초 만에 성공! 역시 이마에 레이저를 피하는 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고 게임의 엔딩을 맞이했습니다. 만 저희 여증은 아직 끝난 게 아니죠? 문로드한테서 별의 진로와 미아우미어 두 개를 먹어야 하는데요. 네, 최소 두 번을 더 깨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수많은 리트를 한 다음에 알게 된 소성단의 용 스태프. 와, 완전 깡패네. 여명을 들고 바로 도전했습니다.
드디어 클리어! 소환수가 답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먹은 별의 진로. 엄청난 별들이 쏟아집니다. 바로 전사 최강의 옷, 태양 플레이어 세트 만들었습니다. 다시 문로드 시작! 별의 진로와 소환수의 궁합이 예술입니다. 다시 컷! 아쉽게 미아오미어는 나오지 않았네요. 바로 펌킨문. 그리고 알게 된 태양의 날개. 이게 최종이지. 이제 쉬워진 문로드. 학살의 시간이다. 또 별의 진로를 주네요. 하지만 다음 펌킨문 때 기수의 검을 획득했네요. 기쁘게 바로 문로드 시작. 너무 쉬운 보스. 더 죽기 싫었는지 드디어 주네요. 이렇게 테라블레이드, 미아오미어, 별의 진로, 김펠록스 웨이버, 기수의 검, 시들러, 스타퓨리, 양봉가, 마법의 검, 그리고 마지막 구리단검을 조합해서 전사 최강의 검 제니스를 획득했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이제 남은 보스를 처리하러 가보겠습니다. 발광버섯 지역으로 가시면 송로버섯 지렁이가 있는데 잠자리 채로 잡은 다음 바다에서 낚시를 하면 나오는 두꺼피 싫어. 하지만 풀 장비를 맞춘 저에게는 너무 쉬운 상대였습니다. 다음은 신성지역을 돌아다니면서 풀 잠자리가 나타났는데 이걸 잡으면 다음 보스인 빛의 여제가 나타납니다. 무지개색이 너무 예쁜 나머지 때리다가 공격을 멈췄네요.
하지만 역시 쉽게 컷! 여자가 주는 만화경은 때릴 때 너무 예쁩니다. 찰싹찰싹. 이제 던전으로 가서 심령체를 먹은 다음에 비단과 공포의 영혼을 합쳐서 장난꾸러기 선물을 만들었습니다. 프로스톰은 시작! 산타들이 이상해졌어요. 그리고 나타난 보스 얼음여왕. 수리검 던지듯 공격하는 보스. 하지만 저에게는 너무나 쉬운 상대입니다. 지금까지 백 일간의 여정 재미있으셨나요? 최강 무기에 최강 방어구 그리고 전격급 악세를 다 맞춘 뿌듯한 시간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테라리아를 하시는 테린이 분들에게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저도 이번에 첫 클리어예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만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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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